청춘 힐링 라디오 엄마 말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항상 주기만 하는 어머니, 저희는 받기만 하면서도 그 고마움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청춘의 수많은 고민들, 우리 어머니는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 이유들로 우리는 어머니에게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고민들이 많죠. 우리 고민에 가장 좋은 위로, 가장 명쾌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사람, 네, 바로 엄마죠. 따뜻한 봄날에 함께하는 엄마 말씀, 우리 어머니들의 따뜻한 품을 떠올리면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난 언제쯤 성숙한 사람이 될까? 엄마가 그렇듯 나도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고 돕는 게 행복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 소중한 사람이 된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니까. 근데 있잖아, 엄마. 왜 시간이 갈수록 그런 관계들이 일방적이게만 느껴지는 걸까? 내가 그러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날 소중히 여기고 날 찾아줬으면 좋겠어. 어떨 땐 내가 그들이 필요할 때만 찾는 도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 우리 딸이 어디 가더라도 사랑받는 사람이길 바라는 엄마 마음에 돌을 얹을까봐 그동안 이런 말 잘 못했어. 아직도 엄마 딸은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 속상해하네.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할 때마다 어김없이 나의 어리고 철없는 모습을 마주하게 돼. 엄마, 나 어떡하면 좋을까?
사연 잘 들었습니다. 저도 이런 고민을 종종 하곤 하는데요. 일단은 사연을 보내주신, 용기 내어주신 두 번째 김청춘 씨에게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고민 또한 어머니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들이 다 마음이 해준 만큼 다 받고 싶지.
네. 네.
근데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다 지 마음 안 걷거든.
네.
길게 보면 남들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한다. 못 받아도 언젠간 사람이 또 이해를 하고 또 받아줄 수도 있고 세상은 그런 거 아니겠노.
네. 근데 또 좀 얄미운 애들 있잖아요.
응. 응.
이렇게 평소
얄미운 인간은 진짜 꼬라지 보기 싫지.
아니 그러니까 막 평소에 연락 안 하다가 이제 필요할 때만 딱 찾고 이런 애들.
그거는 진짜 이기적이고.
어머니는 이렇게 포용해야 된다며요. 앞뒤가 안 맞는데.
잠깐만.
아니 <laughs> 왜?
잠깐만. 포용해야 되지만 사실 밉지.
네. 네, 어머니도 그런 친구 있었죠?
아니 지금 또 있어.
아, 지금.
<laughs> 지금 또 있는데 친구가 없으면 또 심심하다니까.
아유, 어떡해. 아, 맞다, 맞다.
또 참고 또 커피 한 잔 사주고 또 얘기하고 그러지.
참아요. 아, 그럼 친구가 아니고 막 비선대 거의.
<laughs> 아이고 더워라.
그러면은 사연 내 주인공한테 어머니가 한마디 하자면은,
그 인간관계가 조금 손해봐야지 더 나중에 좋은 상황이 오거든. 꼭 참는다기보다 자기 마음을 좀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해.
어,
니 좀 그래 하지 마라 하면서 일 한마디도 해줄 수도 있고.
때에 따라 맞는 것 같아요.
응.
음.
이 딸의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어른이 되어도 항상 있는 이야기거든.
네, 네, 네,
어른이 되면 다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것 같지만 할머니도 친구들 간의 관계에서 이런 고민을 하곤 해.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내가 아직 성숙하지 못해서 이런 고민을 한다? 그런 생각은 일단 접었으면 해.
음,
그러니까 어른이 돼서도 엄마 아빠도 고민하는 문제니까 아, 이런 건 인간관계에서 생길 수 있는 일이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또 살다 보면 지나치게 자신을 양보하고 이런 사람도 있는 거를 보거든.
음, 네, 네,
사람은 이타심과 이기심은 균형을 이루어야 되거든.
네,
어떤 상황에서는 좀 이타심이 앞서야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기심이 좀 앞서야 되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주고 싶으면 받고 싶은 게 당연한 거야.
네, 음, 그쵸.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뭘 하고 싶은가, 그런 문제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자기 자신한테 그러면 그렇게 많이 상처를 받는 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데.
자기한테. 음, 음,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런 착한 사람이 있어.
그쵸.
근데 그 착한 그 유형의 사람들은 내가 꼭 착해야 된다는 그 콤플렉스라.
네.
그거를 깨트려야 돼.
어,
그래야 자기 행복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기적이면 안 되는데 사람은 개인적일 필요는 꼭 있는 거라.
그쵸. 네. 음,
그리고 내가 신이 아닌 이상 내가 한 9개쯤 줬는데 한 개 정도 안 들어오면 섭섭해지는 거는 당연한 거라.
음, 음, 음,
자기한테 시선을 돌릴 줄 알아야 되는 거야. 확고한 자기 자긍심 내지 자부심, 사랑 요런 게 있어야 다른 사람한테 관심을 베풀고 뭐 도움을 주고 해도 내가 그 안 아파.
음, 음. 그러면은 이 사연의 주인공 이제 어머니 딸이라 생각하고 짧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응, 응, 응. 있잖아. 넌 참 착한 사람인데, 그리고 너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해, 이 사회에는.
음, 음,
자신이 아주 확고한 자신감과 자긍심을 쌓고 난 후에 남한테 뭔가를 베풀고 나면 하나도 그 사람 내 베푼 것에 대해서 그 계산도 하지 않아도 되니까 너를 드러낼 수 있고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수록 너는 좋은 사람이 될 거야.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어머니들의 말씀만으로도 뭔가 힘이 되고 마음의 안정이 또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셨나요? 네, 그럼 청춘 힐링 라디오 엄마 말씀 두 번째 이야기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